솔방울 그려진 감사 카드 한 장 사랑하는 이들에게 띄고 싶은 십이월입니다. 한 해 동안 받은 우정과 사랑의 선물들 선한 마음으로 봉헌합니다. 또 한 해가 가버린다고 한탄하며 우울하기보다는 남아있는 시간을 고마워해야겠어요. 해야 할 일 곧잘 미루고 작은 약속 소홀히 하며 남에게 마음 닫아 걸었던 한 해의 잘못을 뉘우치며 겸손히 길을 가야 합니다. 같은 잘못 되풀이하는 올해도 밉지만 후회는 깊이 하지 않으렵니다. 진정 오늘밖에 없는 것처럼 시간을 아껴 쓰고 모든 일을 용서하면 그것 자체로 참 행복할 텐데, 모든 일을 용서하면 그것 자체로 행복할 텐데, 이런 행복까지도 미루고 사는 어리석음을 용서해 주세요. 보고 듣고 말할 것 너무 많아 멀미나는 세상, 항상 깨어 살기 쉽지 않지만 눈은 순결하게 마음은 맑게 지니도록 고독해도 빛나는 노력을 계속하게 해 주십시오. 십이월엔 묵은 달력을 떼어내고 새 달력을 준비하려 조용히 말하렵니다. 가라 옛날이여, 오라 새 날이여. 나를 키우는데 모두가 필요한 고마운 나의 시간들이여. 십이월이 나처럼 행복하게, 내가 십이월처럼 행복해지게. 우리의 삶이 분주하고 여유가 없을지라도 사랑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소서. 수많은 일들로 마음의 여유가 없을 때에도 사랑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소서. 시간을 내어 대화를 나누고 서로의 마음을 나누며 멀어졌던 발길을 한 걸음씩 더 다가가게 하소서. 막연한 이해를 바라기보다 함께하는 시간을 통하여 건강한 사랑을 만들게 하소서.
서로에 대하여 무관심의 소외가 얼마나 마음을 슬프게 하고 아프게 하는지 알게 하소서. 삶에서 일어나는 갖가지 일들을 함께 나누는 시간을 통하여 서로가 서로에게 필요한 존재임을 더 깊이 깨닫게 하소서. 자신의 일에 취하여 자기 이익만을 추구하거나 세상이란 벽에 자신을 걸어놓고 불안에 빠져있지 않게 하소서. 사랑하는 사람이 서로 마음을 같이 하지 못하면 모든 것을 다 갖추어도 절망이 보이니 서로의 만남을 감사하게 하소서. 사랑하는 사람들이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늘 준비되어 있지 않으니 서로가 관심을 갖고 사랑의 통로를 만들게 하소서. 삶의 세세한 생활들을 주고받음으로 서로가 믿고 신뢰하며 살아감의 중요함을 알게 하소서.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으로 늘 건강하게 하소서. 우리가 서로 사랑으로 늘 행복하게 하소서. 우리의 사랑이 힘있고 아름답게 피게 하소서. 늘 건강, 늘 행복, 늘 아름답게. 나는 언제나 마음의 평화를 선택합니다. 나는 언제나 스스로에 대한 존경심을 잃지 않습니다. 나는 언제나 심각하지 않고 단순하게 살아갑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이 기적을 부르고 마술을 부르는 말들.